현대 성격 심리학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. 성격 심리학은 물론 임상, 이상, 상담 등 여러 분야의 연구 결과를 통합했고 성격의 장애와 강점을 말합니다. 발달과 심리 과정, 성격 변화와 성장에 초점을 맞추었으며 성격에 관한 원론적 이해와 활용을 도와줍니다. 또한 성격으로 본 인간의 삶, 성격 형성에 영향을 미친 이론, 성격 발달 과정과 유전, 문화의 영향 등을 알려줍니다. 성격의 구조와 과정을 동기, 인지, 정서, 행동으로 나누어 소개하고 성격이 대인관계 및 삶의 영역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봅니다. 아울러 성인기의 성격 변화, 성격 장애 치료와 긍정성의 함양 방법을 담았습니다.